안녕하세요, 차도녀입니다. 벤츠, 브랜드력으로 따지면은 압도적이죠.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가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주력 모델이 될 것 같은 E350 AMG line 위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면 그릴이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전면 그릴 모습이 뭔가 뒤집어졌다라고 해야 되나? 이전 모델은 약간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가로 형태로 이어지는 역삼각형의 모양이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아래쪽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<laughs> 요즘 유행하는 망둥어 스타일 있잖아요. <laughs> 약간 입이 좀 처진 느낌인데 저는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이상하지 않더라고요. 이거는 진짜 실물로 봐야 됩니다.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저도 조금 약간 실망할 뻔했는데 저번에 차주 인터뷰하면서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벤츠 로고도 이 안에 레이더가 들어가서 약간 보호막처럼 뭐가 한 겹 씌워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그런 의견들도 많더라고요. 오히려 AMG 라인보다 익스클루시브가 좀 더 중후한 맛이 있고 더 괜찮다라고 하는데, 일단 익스클루시브는 여기에 삼각별이 위쪽으로 돌출 형태로 올라가죠. 그리고 두 줄의 캐릭터 라인이 없어지고 그릴도 가로 형태로 들어갑니다. 또 하단 범퍼 부분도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느낌으로 크롬 라인으로 싹 둘러지죠. 헤드램프는 솔직히 이전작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이렇게 두 줄로 라인이 이렇게 굴곡이 지면서 내려왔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죠. 조금 단조로워지기도 했고 뭔가 이 전면 그릴이랑 너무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억지로 좀 만든 느낌? 그래도 기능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250을 제외하고는 multi-beam LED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. 근데 제가 확실히 드릴 수 있는 말은 오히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전에 없던 좀 각진 느낌, 스포티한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아서 이전에 가지고 있지 않았던 다른 부분으로는 좀 더 나아진 것 같기도 해요. 측면부는 거의 바뀐 게 없습니다. 그냥 휠 정도? 지금 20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 마차 형태의 그런 휠이에요. 차주분들은 이게 이제 높은 트림에 들어가니까 스포티하고 그런 것보다 더 고급스럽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. 후면부는 정말 감싸주고 싶은데 후면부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뭔가 이 리어 램프 하나만 바뀌었는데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? 그런 느낌입니다. 이 리어 램프 때문에 차체도 조금 더 작아 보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<laughs> K3 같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다른 브랜드에서 따라올 수 없는 벤츠만의 정교함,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합니다.
그래도 참 이 <laughs> 후면부는 이전작이 예뻤다. 예뻐도 너무 예뻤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벤츠는 이 350 중에서 아방가르드는 그냥 천연 가죽, AMG는 이렇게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. 근데 벤츠는 천연 가죽이든 나파 가죽이든 이 시트 가죽 퀄리티가 다른 것 같아요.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. 고급스럽다. 근데 얘가 일단 legroom이 그렇게 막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래도 E클래스가 이 급에서 그렇게 공간감이 넓은 차는 아니잖아요. 근데 뭐 <laughs> E클래스를 공간 때문에 타는 건 아니니까. 어쨌든 여기 1열 시트 앞부분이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파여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공간감을 어느 정도는 확보했다라는 느낌이 들고, 시트 뒷부분에 뭐 그물로 들어간다거나 하지 않아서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드네요. 근데 여기서 아쉬운 거, 이렇게 sunshade가 또 2열에 안 들어가 있다는 거. 도대체 왜 안 들어가는 걸까요? 이걸 만드는 게 그렇게 단가가 막 많이 들어가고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. 실내는요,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외관에서 조금 아쉽다라고 느꼈던 분들도 이 실내에 들어오면 마음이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예쁜 것 같아요. 특히나 이번에 페리가 되면서 이 클러스터랑 이어지는 이 디스플레이가 터치가 됩니다. 드디어 <laughs> 이 디스플레이로도 터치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요 작은 버튼으로도, 근데 이게 막 엄청 진짜 버튼처럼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터치가 되는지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터치가 됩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요 패드로도 터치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터치로 세 군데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냥 단순히 막 볼륨 버튼 조절하는 것처럼 그런 기능들을 여기저기 둔 게 아니라 진짜 깔끔하고 조작감까지 확실하게 된다는 거죠. 특히나 이 디스플레이 터치하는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일단 예쁘죠. 진짜 이거는 어느 브랜드를 가지고 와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벤츠만의 딱 고급스러운 그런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예쁘다. 특히나 이 패드도 진짜 깔끔하지 않아요? 딱 맥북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진짜 무슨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처럼 그렇게 혁신적인 건데 디자인은 더 깔끔해졌죠. 그리고 센터 부분에 시계가 빠졌습니다. 저는 오히려 빠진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전에 그 시계가 엄청 막 고풍스럽고 고급스럽다기보다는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간 게 더 마음에 듭니다. 근데 희한하게도 이게 8,800만 원짜리 차량인데 스티어링 휠에 열선이 안 들어갑니다. 특이하게 AMG 라인들에는 이 D컷 스티어링 휠에 다 열선이 빠져 있어요. 그리고 1열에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갑니다.
250 같은 모델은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, 저렴하다고 하긴 좀 그렇고 비교적 저렴하니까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얘는 가격도 훨씬 비싼데 안 들어가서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대림님한테 이따 꼭 한번 물어볼게요. 왜 안 들어가는 걸까요?
아, 그게 좀 해주면 좋을 텐데, 이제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도 좀 말이 많을 수가 있지만, 다음 연식에 넣어주지 않을까.
<laughs> 네. <laughs> 일부러 이번에 안 넣었다.
비겁한 변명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 벤츠 고양 전시장에서 일하고 있는 이원중 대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예전에 e클래스 그 차주 인터뷰 때도 그 차주분께서도 말씀을 하셨던 건데 이게 막 밟는다고 엄청 빠릿빠릿하게 확 나가는 게 아니라 살짝 지연이 있다고 하셨는데.
네. 네, 일단은 뭐 제네시스나 BM, 아우디를 타시다가 벤츠를 운전해 보시면은 왜 이렇게 반응이 느리냐라고 하시는 분들 질문이 가장 많아요. BM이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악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차가 나가줘서 재밌어요.
네.
그래서 좀 젊은 분들이 이제 선호를 하시는데, 벤츠 같은 경우에는 좀 천천히 스무스하게 나가다 보니까 좀 더 편해요.
네.
뭐 사람이 앉아 있으면 차 엉덩이나 상체가 들리지 않는 그 편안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승차감이 부드럽다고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한 브레이크 밟을 때도 벤츠 브레이크 특징이 풀 브레이킹을 했을 때 100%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. 한 80%만 먼저 들어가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가 않아요, 처음에. 그 상태에서 80% 정도 들어갔을 때 100%까지 다시 넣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잘 모르시고 처음부터 브레이크를 막 밟았는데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간다 라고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의 차이가 뭐냐면, 이 클래스까지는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S클래스가 부터는 이제 대표님들이 뒤에 타시기 때문에 그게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.
네. 그래서 몸이 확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일부러 다 되어 있는 거군요.
예, 설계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.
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고 해서 뭐 소리가 배기음이 더 들어온다거나 뭐 스티어링 휠이 단단해진다거나 서스펜션이 바뀐다는 느낌도 거의 못 느끼는 수준인 것 같고요. 스포츠 모드 플러스가 있더라고요. 이걸 한번 해보면 이제 조금 소리가 바뀌는 정도? 근데 스포츠 모드 플러스라고 해서 다른 지금까지 시승했던 타 브랜드의 스포츠 모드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별로 스포츠 모드만의 그런 큰 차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워낙 얘 컴포트한 성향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브랜드의 adaptive cruise control을 딱 키면 뭔가 핸들을 엄청 꽉 잡아준다는 느낌? 그래서 내가 조정하려고 하면은 좀 이게 오히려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실행을 했나 싶을 정도로 뭔가 스티어링 휠에 반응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네네.
그리고 이렇게 차선 잡아주는 것도 엄청 안정적이다 라는 느낌은 지금 안 들거든요.
차선의 중앙을 위주로 해서 시스템이 설계가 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있어요.
네.
네, 벤츠 같은 경우에는 차선을 유지해주는 정도의 시스템을 설계가 해놔서 이제 다르실 수가 있어요, 느낌이. 이게 좀 옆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? 하지만 다시 돌아가잖아요, 어느샌가.
네네네. 그래서 그런 건가 봐요. 확실히 이제 다른 브랜드의 크루즈 컨트롤 실행한 것처럼 막 이렇게 안정감이 든다라는 느낌은 사실 조금 떨어지는 편이거든요. 그래도 뭔가 이질감이 덜하다고 해야 되나? 내가 진짜 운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더 드는 것 같아요.
네.
아니, 아까 전시장 가보니까 진짜 크더라고요. 제가 가본 브랜드 통틀어서 전시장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.
아시아에서 가장 크고요. 저 오픈한 지 1년도 안 됐고 이번 연도 4월에 했어요. 런칭 행사 같은 거 많이 할 때 제일 첫 번째로 항상 하는 전시장입니다. 전국에 출고장 있는 벤츠 전시장이 없거든요.
진짜 못 본 것 같아요.
예, 유일하게 있는데 대부분 주차장에서 출고하실 거예요. 벤츠를 받는데 차를. 근데 좀 더 격식 있게 출고장에서 출고를 받으시면서 저 포토타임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고객님을 막 사진을 같이 찍어드리거나 고객님이 좋은 조명 아래에서 차 찍는 그런 것도 좀 격식 있게 출고를 받으실 수 있고요. 전시차가 많이 들어갈 때 한 20대 정도가 들어가요. 그래서 웬만한 모델별 트림별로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시승차 같은 경우에도 20대 정도가 있습니다. AMG를 비롯해서 S, AC, GLC, GLE, GLS도 이제 나오게 되면 시승차로 들어올 테니까요. 거의 오시면은 보고 싶으신 모델 하나쯤은 꼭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대리님이랑 같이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. 진짜 그 고양 전시장 매장이 엄청 크고 좋더라고요.
네.
그 전시장을 방문하면 대리님께서 특별히 우리 차도녀TV 구독자분들에게 주실 수 있는 혜택 같은 게 있을까요?
네. 혜택이야 무궁무진하고 너무 많죠. 해드리고 싶은 것도 더 많고, 그리고 상담을 드릴 때 정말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서 거의 기본 1시간 반씩 하거든요.
네. <laughs>
예, 벤츠를 첫 구매하시거나 비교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저 찾아주셔서 방문해 주시고 상담 한번 받아가시면 좋고요. 원하시는 조건이나 이런 것도 있으면 웬만하면 제가 맞춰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진짜 중요한 혜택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뭘까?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.
<laughs>
<laughs> 어쨌든 오늘 이렇게 같이 시승해보고 또 저도 벤츠 요 E클래스 차량에 대해서 대리님 덕분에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 차를 꼭 사려고 가는 것뿐만 아니라 전시장이 너무 예뻐서 꼭 한번 다들 방문해보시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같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<laughs>